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백성은 기대에 차 있었으므로 모두 마음속으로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말하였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온 백성이 세례를 받은 뒤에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를 하시는데 하늘이 열리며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분 위에 내리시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안녕하세요. 우리 주일학교 안녕? 신부님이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위해서 강론하고 싶은데 뿅망치하면 안 나올 것 같아서 안 하려고요. 나올 거야? 진짜 나올 거야? 알았어. 그럼 뿅망치 한다. 우리 중고등부 안녕? 과묵한 중고등부 아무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청년들 안녕? 예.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나오면 이제 끝입니다. 뿅망치는. 자, 그러면은 우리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들은 이렇게 신부님이 이따가 성경 구절 물어보면 그것만 딱 맞춰주면 됩니다. 저는 아주 특별한 어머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어머니는 국민학교 중퇴하셨습니다. 글자를 잘 모르세요. 그래서 어머니의 최고의 소원 중에 하나는 뭐였었냐면 제가 동생하고 주일미사 때 복사 쓸 때 아버지랑 어머니랑 같이 이렇게 1독서, 2독서 해보는 게 어머니의 최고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옛날에는, 지금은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다 되지만 옛날에는 카세트 테이프 이렇게 넣는 이런 카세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오시더니 저한테 이렇게 매일 미사를 펼쳐주고선 그걸 좀 읽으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가, 제가 읽으니까 어머니가 녹음 버튼을 이렇게 누르셨습니다. 그래서 다 읽고 나니까 그 테이프를 갖고 거의 3주 가까이 매일 그거를 들으시더라고요. 학교 갔다 와도 듣고 계시고, 그리고 또 저희 어머니는 저 어렸을 때부터 장사하셨었거든요. 장사하시면서도 들으시고 계속 들으시더니 어느 날 저랑 제 동생이 주일미사 복사했을 때 아버지가 또 1독서 하실 때 어머니가 2독서하러 올라오신 거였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더니 어머니께서 사도 바오로가 여기까지만 얘기하시고 그 외우신 거를 다 잊어버리셔가지고 글을 모르시니까요. 교중미사 때 이 독서대에서 그냥 막 울으셨어요. 그래갖고 본당 신부님이 어머니한테 가서 괜찮다고 그리고서 내려보내고 다른 자매님이 오셔서 이 독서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참 창피했습니다. 하느님께서 왜 나한테 이런 엄마를 줬을까? 왜 이렇게 무식한 엄마를 줬을까? 참 무식하고 배운 것도 없고 저희 엄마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신학교를 가게 된 그 순간부터 저희 어머니는 장사를 하시는데 새벽 5시에 성당에 오셔가지고 이 못난 아들을 위해서 7시까지 2시간 동안 성물도 그런 것도 다 못하시죠. 그걸 잘 모르시니까 묵주기도 하시고 성체조배 하시고 그렇게 지내셨어요. 그리고 제가 저녁 때 밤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장사 마치고 저 집에 들어올 때까지 촛불 켜놓고 그냥 묵주기도만 하시면서 그렇게 지내셨었죠. 어머니의 그 기도는 지금 이 순간까지 단 한 번도 중단된 적이 없습니다. 이 못난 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주고 있는 거죠. 아들은 신학교에 갔는데 어머니는 신학생보다 더 기도를 열심히 하시고, 아들이 사제가 되니까 어머니는 사제보다 기도를 더 열심히 하시고, 그래서 중간중간에 저도 신부님이 되기 전에 유혹도 많이 받았었고, 또 신부님이 된 다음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그럴 때마다 아, 나도 그냥 그만둬버릴까? 장가 갈까? 네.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잖아요. 사람이다 보니까. 그렇죠? 네. 그때마다 제일 먼저 생각난 게 엄마가 기도하고 있다. 엄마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이 사실 때문에 그냥 마음을 다시 바로 잡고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서 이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못난 아들 위해서 언제나 함께 해주는 어머니의 기도. 저는 아마 그 기도가 없었으면 신부님이 될 수도 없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신부님이 되더라도 열심히 사는 신부님이 될 수가 없었을 겁니다. 항상 엄마한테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요. 누군가가 나와 함께 해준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놀라운 힘을 이렇게 주게 됩니다. 더군다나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가 나와 함께 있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고 계속해서 나만을 생각해주고 있다라는 이 사실은 우리 안에서 많은 용기를 주게 되죠. 그래서 어려움이 있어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거기서 나오게 되고, 내가 좀 잘못되고 또 죄를 저질렀어도 다시 내가 하느님께로 갈 수 있는 그 용기도 거기서 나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십니다. 근데 세례자 요한의 세례는요, 오늘 복음 앞부분에 보면은요, 어떤 세례였는지 세례자 요한의 입을 통해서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의 세례는요, 회개를 위한 세례. 회개는 누가 해야 되나요? 누가 해야 되죠? 회개는 1번 강아지, 2번 고양이, 3번 죄 지은 사람. 몇 번? 네, 죄인이 하는 게 회개가 바로 죄인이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죄를 갖고 있는 분이 아니시죠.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죄인들이 받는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 죄인들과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마치 저희 어머니가 신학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통해서 저와 똑같은 길을 걸어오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죄인들, 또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세례를 이렇게 받으시게 됩니다. 이게 하느님의 구원 방법입니다. 하느님은 죄, 악, 그 다음에 어려움, 유혹 이런 거를 그냥 다 없애버리시는 분이 아니시라, 당신이 그런 죄와 악 속에 살아가고 있는 나에게 오셔서 나랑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내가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로 인해서 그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게 해주는 거, 이게 바로 하느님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방법이죠.
죄인들과 함께하는 그곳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가? 자, 우리 중고등부, 초등부 청년들 이제 문제 나갑니다. 여기 복음 좀 띄워주세요. 자, 땡땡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예수님 위에 내렸다고 합니다. 자, 땡땡은 뭘까요? 여기서 땡땡 무엇이 열렸을까? 자, 알면은 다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자, 용기 있습니다. 이름이 뭡니까? 하은이. 참참참 할 줄 알아요? 자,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왼쪽 오른쪽 선택하는 거예요. 알았죠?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자, 나는 안다. 무엇이 열렸는지. 자, 나는 안다. 자, 앞으로 나오세요. 자, 빨리 나와요. 무엇이 열렸는지. 자, 너도 나와. 자, 옆에 앞에 서세요. 자, 합니다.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자, 나는 안다. 자, 나오세요. 하은이 다시. 아이고 이뻐라. 자, 우리 복사도 아 좋아. 자, 이리 와요. 자, 합니다. 자, 아까 이쪽에서 틀렸지? 그럼 신부님이 이쪽 하겠네, 그지? 자, 합니다. 참, 참, 참. 자, 들어가시고. <laughs> 참, 참, 참. 좋습니다. 나와, 나와. 자, 참, 참, 참. 이리 와, 이리 와. 자, 들어가시고. 자, 무엇이 열렸습니까? 맞습니다. 자, 하늘이 열렸습니다. 하늘이 열렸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죠? 천국문이 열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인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이 계시는 그곳에 천국문이 열리고 성령께서 예수님 위에 머무셨던 것처럼 세례를 받은 우리에게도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여러분들 세례성사 받은 뒤부터 하느님께 돌아갈 때까지 여러분들을 위한 천국문은 계속해서 열려 있습니다. 성령께서도 여러분 위에 머물고 계십니다. 로마서에 보면 바오로 사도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나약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올바른 방식으로 기도할 줄 모르지만 성령께서 몸소 말로 다 할 수 없이 탄식하시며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해 주십니다. 라고 하죠. 이 말씀이 내가 하느님께로 돌아가는 그 순간까지 계속해서 나에게 이루어질 겁니다. 성령께서 내 위에 머무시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는 나를 위해서 탄식하시면서 말로 다 할 수 없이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 보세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자마자 하느님이 예수님한테 이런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땡땡, 내 마음에 드는 땡땡이다. 자, 나는 이 땡땡을 안다. 자, 앞으로 나오시죠. 그래, 우리 하은이. 자, 멋있어. 자, 이번에는 꼭 맞추길 바랍니다. 자, 합니다. 참, 참, 참.
자, 들어가시고, 자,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자, 나는 땡땡을 안다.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알면 빨리빨리 나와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반응이 좀 이거 계속하게 생겼는데, 자, 갑니다. 참 참 참 참 참 참. 자, 참 참 참. 자, 뭐예요? 네, 맞습니다. 아들입니다. 자, 예수님이 세례를 받게 되자 하느님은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것처럼 우리들도 세례를 받은 순간 똑같은 일이 우리들에게 벌어진 거죠. 하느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고 딸이다 라고 이렇게 세례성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게 일회성으로 끝나는 사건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들 낳으면 딸 낳으면 그 낳은 순간으로 끝납니까? 어떻게 되죠? 낳은 순간부터 여러분들이 죽을 때까지 여러분들 아들과 딸만 생각하게 되죠. 무엇을 먹어도 어디를 가도 내가 돈이 많이 생기게 되면 어떻게 생각이 듭니까? 아, 이 돈으로 내가 원하는 거 다 사야지, 이런 생각 듭니까? 그런 생각 드는 부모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부모들은 이걸로 내 아이가 지난번에 뭐 사달라고 했는데 아이고 이거 사줘야지, 보통은 이런 마음이 들게 됩니다. 세례성사부터 우리가 하느님께로 돌아가는 그 순간까지 하느님도 그거보다 몇 배로 더 강한 마음으로 우리들을 기억하시고 단 한순간도 잊어본 적이 없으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게 바로 주님 세례 축일을 통해서 선포된 하느님 말씀의 의미입니다. 단 한순간도 하느님은 여러분들을 잊어본 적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순간은 하느님의 시선에서 단 한순간도 사라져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부모는 자식을 그렇게 엄청나게 사랑한다 하더라도 자녀는 그 부모의 사랑을 거부할 수 있거든요. 부모는 자녀를 절대 못 버리는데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자녀는요, 부모를 버릴 수가 있어요. 하느님이 세례성사를 통해서 오늘 말씀이 알려준 것처럼 나와 예수님께서 맺으셨던 그 관계를 똑같이 맺고 계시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포하고 있지만 내 마음에 달려있는 겁니다. 이런 하느님의 사랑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내가 기억하고 살아가는 게 정말로 중요하겠죠. 하느님께서 절대로 나를 잊지 않고 계시다. 내가 죄를 졌어도 천국문은 열려있고 내가 악 속에 살아간다 하더라도 하느님께서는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이 당신 말씀을 절대로 취소하지 않으시고 계시고, 내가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삶을 산다 하더라도 성령께서는 깊이 탄식하시면서 나를 위해 기도해 주면서 언제나 내 위에 머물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러면 우리들의 마음이 다시 하느님께로 돌아오고 또 내가 주님 안에서 사랑받고 있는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또 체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세례성사를 받은 우리 교우 여러분들, 예수님과 이런 놀라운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이런 놀라운 관계 안에서 하느님의 은총이 나에게 주어지고 또 하느님의 구원이 나에게 주어지려면 이제는 나의 선택에 달려있는 겁니다. 내가 그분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 그리고 내가 언제나 그분의 말씀 안에 머물고 또 하느님의 은총이 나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런 나를 위해서도 천국문은 언제나 열려있다라는 사실을 내가 잊지 않는 것, 내가 그것을 기억하고 살아간다면 반드시 이 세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느님의 은총과 구원도 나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강론은 이제 다 끝났어요. 우리 다음 주에도 이거 할까? 진짜 너 올 거야? 진짜? 신부야 약속했어? 알았어요. 자, 다음 주에 할까요, 우리 청년들? 하지 마. 해? 알았어요. <laughs> 자, 좋습니다. 아, 이게 참 고민이 됩니다. 저도. 왜냐하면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너무 조금 있고 중고등부는 너무 과묵하고 청년들은 저 구석에 처박혀 있고, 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강론을 마치면서 우리 교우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세례성사를 내가 받았잖아요. 받은 순간 천국문은 나를 위해서 언제나 열려있다. 이 첫 번째 사실. 두 번째, 성령께서 나와 함께 계시면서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계시다. 하느님은 나를 당신 아들로 딸로 삼으셨다. 절대 잊지 않고 계신다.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이 사실, 이 세 가지를 좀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답게 좀 살아가는 한 주간을 좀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숙제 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내가 세례성사로 하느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어떤 순간이 됐던지 간에 하루에 한 번씩은 이번 주 한 주간 동안요, 하루에 딱 한 번 정도는 내가 기도하는 신앙인이 되도록 노력해보는 한 주간을 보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막 엄청난 기도가 아니라 내가 하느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기 위해서, 잊지 않기 위해서 아주 간단한 기도도 좋으니까 기도 하루에 딱 한 번씩 좀 하면서 내가 하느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아멘.